네, 안녕하십니까. 자연속난원입니다. 오늘은 칠월 십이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정말 좋은 종자목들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단엽입니다. 아주 변방이 좋은 단엽입니다. 초세도 좋고 변방도 좋습니다. 이 번 수정호입니다. 단엽의 수정호입니다. 이렇게 기부 쪽으로 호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엽성은 정말 까랑까랑하고 좋습니다. 삼 번 호피반입니다. 호피반이 이렇게 올신화 두 방이 이렇게 아주 발색돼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모촉은 이렇게 너무도 화려하게 잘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사 번 입변의 전면 산반입니다. 이렇게 신화가 너무나 멋지게 전면에 걸쳐서 산반 무늬 화려하고 이쁘게 올라옵니다. 엽성은 정말 까랑까랑한 입변입니다. 오 번 단엽성 입변입니다. 이 개체도 산채에서 그대로 지금껏 배양한 품종입니다. 정말 배불떼기 환엽변에 올신화 이렇게 정말 단엽이라고 해도 될 만큼 이쁘게 올라옵니다. 이 끝도 뿅 그렇습니다. 이 끝은 찝힌 듯이 오가져 있는 두화목을 하고 있습니다. 육 번 고성 산채출 호피, 호피입니다. 고성 봉치호피 옆 밭자리에서 산채에서 지금껏 배양했다고 합니다. 칠 번 복륜입니다. 신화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양방향 너무나 세게 이래 있습니다. 팔 번 생강근 서반과 산반입니다. 다 생강근입니다. 일 번 단엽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신화가 양쪽으로 이렇게 두 방이나 달려 있습니다. 뿌리 상태 아주 굵은 가닥, 세 가닥에 요 노은 가닥까지 네 가닥입니다. 뿌리는 정말 굵고 튼실합니다. 이 번 수정호 단엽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뿌리는 정말 뭐 나무랄 것 없이 깨끗하고 좋습니다. 삼 번 호피반 뿌리입니다. 아주 굵은 뿌리 하나 둘 셋 다섯 가닥입니다. 아주 굵고 튼실하고 좋습니다. 사 번 입변 전면 산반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신화가 여기도 하나 여기도 하나 두 방 달려있습니다.
뿌리 생장점 다 살아있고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오 번 단엽성 입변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신화가 크게 붙었습니다. 뒤에 이래 태촉 벌브는 떨어졌지만 산채 출발 그대로 지금껏 배양한 품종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육 번 고성 산채출 호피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요 개체도 태촉 벌브 떨어졌습니다. 떨어졌지만 공, 봉치호피 바자리에서 산채한 품종이라고 합니다. 뿌리 상태는 뭐 정말 너무 좋습니다. 칠 번 복륜 뿌리입니다. 뿌리 너무 좋습니다. 신화 뿌리는 뭐 정말 백 점입니다. 뿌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일 번 단엽입니다. 뱀빵이나 초세가 너무나 이쁜 단엽입니다. 라사지 또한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엽성은 정말 뭐 말할 것 없이 너무나 좋습니다. 요런 뱀빵 좋은 단엽이 아주 인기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이렇게 한엽변에 초세가 이쁩니다. 촉수는 총 한 촉에 신아 두 개입니다. 신아가 양방향으로 크게 붙어 있습니다. 잎 길이는 십 센티미터에 잎 폭은 영 점 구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가장 넓은 게 이렇게 영 점 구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아주 굵은 가닥, 세 가닥에 정말 튼실하고 건강합니다. 뿌리. 이런 개체들은 정말 촉수 불면 불수록 이쁠 것 같습니다. 가격은 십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이 번 수정호입니다. 단엽입니다. 이게 저도 단엽. 엽성 정말 너무나 너무나 까랑까랑하고 좋습니다. 기부 쪽으로 이렇게 수정무늬, 수정에 맞는 호가 이렇게 쭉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조금 한두 입장이 이렇게 탄 것 외에는 종자성만큼은 너무나 좋습니다. 촉수는 총 두 촉의 신아 두 개입니다. 잎 길이는 팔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아름답습니다. 가격은 십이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엽성 정말 까랑까랑하고 좋은 단엽입니다. 이 개체도. 삼 번 호피반입니다. 호피반이 이렇게 신화가 점점 더 색깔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가을로 접어들면 들수록 더욱 황색으로 이렇게 이런 개체들은 발색이 됩니다. 모촉에도 이렇게 호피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뱀빵도 좋고 초세도 좋고 입엽성으로 쭉쭉 서 있습니다. 촉수는 총 세 촉입니다. 잎 길이는 십팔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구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아주 굵은 뿌리가 서너 가닥 있기 때문에 배양하는데 전혀 지장 없습니다. 무늬 발색도 호피반 나름 아주 멋지게 되고 있습니다. 가격은 십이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신화 양방향으로 점점 더 화려하게 무늬 발색이 되고 있습니다. 요 개체도 이 끝이 쫙 찝힌 듯이 오가져 있는 전형적인 두화목을 하고 있습니다. 사 번 입변의 전면 산반입니다. 정말 엽성 까랑까랑합니다. 이렇게 전면에 걸쳐서 산반 무늬가 기부 깊숙하게 기찻길 산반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촉수는 총 두 촉의 신아 두 개입니다. 잎 길이는 십칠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가격은 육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산반이 무엇보다도 기부 깊숙하게 잘 들어있습니다. 엽성은 정말 까랑까랑하고 좋습니다. 오 번 단엽성 입변입니다. 요 개체도 산채 패스 지금껏 배양한 그런 품종입니다. 올 신화가 이렇게 완전히 거의 뭐 단엽에 걸맞게 이 끝은 찝힌 듯이 오가져 있는 두화목에 이렇게 모촉은 배불떼기 하늘변입니다. 난초는 뭐 너무나 까랑까랑하고 좋습니다. 꽃 미개아주로 아주 이쁜 꽃이 정말 기대되는 품종입니다. 촉수는 총 여섯 촉에 신아 하나입니다. 여섯 촉으로 쳤습니다. 잎 길이는 십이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팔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는 뭐 너무나 좋습니다. 난초 뱀빵도 이쁘고 잎 틀림이나 힘새도 좋고 엽성도 너무나 까랑까랑하고 좋습니다. 가격은 칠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육 번 고성 산채출 호피입니다. 고성 봉치 호피 옆, 옆밭자리에서 산채에서 지금껏 배양한 품종이라고 합니다. 요런 개체들은 햇빛을 조금 강하게 하면은 이렇게 호피무늬 있는 데가 살짝 타들어갑니다. 전형적인 산채, 산채출 그대로 호피반입니다. 엽성도 정말 까랑까랑하고 좋습니다. 잎 늘어짐이나 처짐도 없이 거의 뭐 입변이라고 해도 될 만큼 까랑까랑하고 좋습니다. 전진촉으로 이렇게 무늬가 발색돼서 올라옵니다. 무엇보다도. 촉수는 총 네 촉입니다. 잎 길이는 이십삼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가격은 십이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산에서 만나면 정말 이런 개체들 너무나 너무나 눈이 호강할 것 같습니다. 칠 번 복륜입니다. 복륜이 무엇보다도 이렇게 올 신화가 뺑 돌아가면서 이렇게 너무나 예쁘게 올라옵니다. 촉수는 총 두 촉의 신아 세 개입니다. 거의 뭐 이런 개체는 뭐 다섯 촉이라고 해도 될 만큼 다 자랐습니다. 잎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너무나 좋습니다. 가격은 칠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팔 번 생강근 서반과 산반입니다. 요 개체는 조금 배양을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주 약하게 생강근이 이렇게, 그러나 서반은 정확하게 이쁘게 잘 들었습니다. 산반이 아주 화려하게 잘 들었습니다. 이렇게 떡잎장도 오촉에도 산채 그대로입니다.
지역에 계시는 전문 산채인께서 산채한 그런 품종입니다. 두 개째 해서 팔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